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스트레스는 욕심에서 오는 것이다 라는 주제로 말씀드려보고자 하는데요. 요즘은 코로나가 일상이 되어버렸고 또 각자의 개인 생활을 즐기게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만들어져 버렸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대인관계 하기도 너무 힘들어졌고 생활에 많은 변화를 가지게 되면서 본의 아니게 받는 스트레스도 생업에 있어서도 많으실 텐데요. 이렇게 받는 스트레스가 모두 욕심에서 오는 것이고 그 욕심으로 인해서 면역력이 저하됨으로 인해서 또 나에게 알 수 없는 병으로 다가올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보통은 환절기가 되면서 감기가 걸리게 되고 그 감기가 심해지게 되면 독감이라는 것이 오게 되고요. 또 독감이 더 심해지게 되면 폐렴이라는 것으로 변형이 되기도 하는데 보통의 어르신들은 폐렴이 오게 되면 그 폐렴으로 인해서 목숨을 잃는 경우도 종종 있으시거든요. 이렇게 우리가 쉽게 생각했던 그 감기가 심해지면 폐렴으로 이어져서 목숨을 잃게 되는 경우까지 이어지게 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감기라는 내가 생각지도 않는 아주 사소하다라는 질병에서부터 시작해서 나의 목숨을 앗아가게 되는 어떤 큰 질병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 그 경위가 보통은 보면 내가 생각지도 않게 생각했던 아주 사소한 그런 조그만 스트레스에서 시작이 돼서 그것이 점점 커지게 되면 결국에는 내가 치료할 수 없는 암이라는 존재까지도 받아들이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지금은 본의 아니게 코로나가 1년 넘게 이어지게 되면서 내가 원하지 않았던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고 또는 내가 원했다 하더라도 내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서 지금 본의 아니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가령 내가 장사를 한다고 생각을 하게 되면 내가 코로나로 인해서 점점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객수가 점점 떨어져서 매출이 점점 떨어지는 상황을 주위에서 외식업이라든지 여러 자영업자들이 많이 겪으시게 되는데요. 이렇게 장사를 하다 보면 굴곡진 생활을 이어갈 수 있게 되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상황들을 맞닥뜨리게 됨으로 인해서 내가 본의 아니게 받는 스트레스도 어마어마하게 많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는데요. 이렇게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변수를 가지게 됨으로 인해서 가지는 스트레스도 있지만 일상적으로 내가 가지는 인간관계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들에 대해서도 내가 대처하는 자세가 조금은 더 긍정적이고 유동적으로 흘러갈 수 있는 성격으로 받아들이게 된다면 내가 그 스트레스를 조금이나마 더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데요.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 뜻대로 되는 경우보다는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기 때문에 그것을 좀 더 융통성 있고 유들유들하게 흘러가는 분위기로 내가 모든 상황을 받아들이게 되면 그것이 긍정적인 마인드로 변하게 되고, 그 긍정적인 마인드가 곧 내 성격이 되고 그 성격이 바뀌어서 내 인생이 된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시국에도 불구하고 내가 조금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오늘 장사가 안 되면 내일은 조금 더 잘 될 거야. 오늘 갑자기 또 안 됐다 하더라도 내일은 더 잘 될 거야. 또 모레는 또 괜찮아질 거야. 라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다 보면 그 하루하루가 쌓여서 내일이 되고, 또 그 내일이 바뀌어서 1년 뒤가 되고, 그 1년 뒤가 바뀌어서 또 내 인생이 돼서 내 미래가 좀 더 나은 행복한 미래로 만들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융통성 있고 유들유들하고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그러한 성격과 인생을 대하는 태도로 받아들이게 된다면 그것이야말로 긍정적인 자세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인해서 내 삶은 좀 더 순탄하게 흘러갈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코로나가 만연하게 돼서 이제 점점 더 심해질 수도 있고, 또 코로나가 완치가 되어서 또 살게 된다 하더라도 또 앞으로 또 어떤 질병이 닥쳐서 우리가 그 질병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을 수 있을지는 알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점점 세상은 예전과 같지 않다는 것을 이제는 인지하고 있고, 이제는 또 겪어서 알고 계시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내가 인생을 대하는 태도를 좀 더 부정적이지 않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임으로 인해서 내가 가질 수 있는 기본적인 스트레스에서 벗어나는 것이 또 내가 면역력을 또 강화시키고, 그 면역력이 떨어짐으로 인해서 나에게 몸과 마음의 감기라는 존재가 찾아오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의 그런 스트레스를 조금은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는 것이 개인의 인생에 설계하는 데 있어서도 굉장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결국 스트레스라는 것은 자기가 어떤 자세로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인생 자체가 달라지고, 그 스트레스와 담이 모든 병의 기초라고 하는데 모든 것을 짜증내지 말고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그 자세가 이렇게 어려운 시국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로 살아가면서 자신의 인생을 좀 더 행복하게 설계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